꽁하 꽁살입니다. 남들은 굿바이 이천이십일 년 하고 있을 때 저는 무려 사 주 동안 굿바이 발탄을 못하고 아직도 떨어지고 있어요. 아니 나라고 놓고 싶겠냐고 놓고 싶겠냐고요. 지난주에는 '아 슬슬 나 이제 반숙은 되지 않았나?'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보스가 새로 계속 떨어지더라고. 아무튼 전에 로아 미니에서 금강손 디렉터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사 주간의 잔존율을 보면은 시즌 투 업데이트 이후에 네, 삼십오 퍼센트나 증가가 됐고 복귀 유저분들은 네, 잔존율이 팔십이 퍼센트나 증가하는 되게 놀라운 지표를 볼 수 있었는데, 더 놀라운 거는 군단장 레이드가 드-, 그 들어가고 나서는 계속해서 이 잔존율이 올라갑니다.
그래서 베른 남무이 군단장 레이드까지만 간다면 잔존율이 올라간다고 하는데, 자 그럼 오늘의 주제, 뉴비인 제가 사 주 정도 발탄을 하면서 느낀 점을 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삐. 저는 이런 엠엠오알피지에서 레이드를 갈 때 무조건 공략을 따로 챙겨봐요. 이건 그냥 제 성격이 그런 건데 남한테 막 피해를 주는 것도 싫고 막 모른다고 막 구박을 받는 것도 속상하고 그리고 갑자기 막 튀어! 아 이러는 거, 아 이거 너무 무섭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트팟이나 헤딩팟이라고 해도 제발 내가 구멍은 내지 말자 라는 마음으로 공략을 챙겨보고 하는 편이에요. 근데 발탄의 경우에는 제일 처음 시작하는 군단장이라서 그런지 딱 이 관문까지밖에 없더라고요. 이야 다행이다 싶었지. 관문이 너무 길면 안 그래도 처음 보는 기믹들인데 아 이게 머리가 어질어질해.
에이, 너무 짧은 것 같은데 걍 맛보기 레이드겠네.
어허 맛보기라니. 이게 어느 정도 임팩트냐면 그 매운 오뎅에 그 소스 치덕치덕 해가지고 한 입 딱 맛보면 입 얼얼하고 눈물 찔끔 흘리잖아. 그 정도로 굉장히 짧고 강렬했어요. 먼저 처음 입문하게 되면 기존 레이드랑 다르게 왼쪽에 에스더 스킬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. 근데 저는 방송을 하다 보니까 트팟으로 팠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또 에스더 스킬 한번 찍먹해보라고 공대장을 쥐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겉으로는 좀 손살이 좀 "아 저 못해요. 저 안 돼요." 이랬지만 속으로는 좀 관종이라 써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것저것 다 눌러보는데 제가 공략을 보면서 이 에스더 스킬을 쓰라고 말하는 건 있었어도 어떤 스킬인지는 아무도 안 알려줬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개같은 타이밍에 써버려서 에어샷을 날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바운트를 꽂아버린다든지 그냥 개판이 나버리더라고. 그래도 이렇게 에스더들과 함께 군단장을 물리쳐 나간다는 게 참 재밌었어요. 포장하는 거 아님? 그리고 역시나 가장 재밌었던 건 쫄깃쫄깃한 패턴들인 것 같아요. 특히 지형 파괴될 때 여기서부터 정신줄을 잠깐만 놓아도 바로 그냥, 그냥 날아간다니까? 내가 이걸로 몇 주째 웃고 있는지 모르겠어.
그래서 계속 잘 집중하다가 실수 한 번에 죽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. 진짜 에스더 스킬에 전체 부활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너무 아쉬워서. 그래서 발탄 이후에 잔존율이 올라간다는 게 물론 지금 데이터로도 나왔지만 제가 직접 발탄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발탄을 해보면 나는 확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. 백삼십 줄에 나오는 전멸기, 그리고 이 페이즈 진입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피자 패턴, 그리고 계속해서 낙사당할 수도 있다는 그 위험성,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스릴이 넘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생각보다 처음 하는 입장에서 클리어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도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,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발탄이 딱 그 느낌이었어요. 솔직히 저도 몇 시간이고 몇십 번이고 계속 try를 하다 보니까 좀 힘들고 포기하고 싶다 막 그런 생각도 들고, 파이팅하고 힘내보려고 해도 똑같은 거에 계속 실수를 하면 어 내가 진짜 돌대가리인가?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생각 들면서 좀 속상하더라고. 근데 그런 힘든 역경을 이겨내고 클리어를 한다면 와, 이건 진짜 마약이야. 너무 짜릿해요. 저는 그래서 그 짜릿함을 더 느껴보고 싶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빠빠롱!